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황지영입니다. 오늘 다소 선선했던 어제와는 다르게 맑은 하늘에 기온이 오르면서 평년 기온을 보였는데요. 내일도 오늘과 비슷한 기온을 보이면서 활동하기 좋겠습니다. 아침에는 서해안과 내륙으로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고요. 이후 중북부는 흐린 하늘, 충청 이남은 구름 많은 하늘을 보이겠습니다. 한편 내일도 대기질이 좋지 못하겠습니다. 서풍 기류를 따라 국외 대기오염 물질이 유입되는 데다 정체하고 축적되면서 내일 미세먼지 지수 강원 영동과 영남지방은 한때 나쁨, 그 밖에 전국은 나쁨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때문에 내일 전국의 미세먼지 농도가 높아 실내 환기는 종일 자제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또한 내일 충청 이남지방으로 자외선이 높은 단계를 보이겠는데요. 때문에 오존 지수도 내일 충청 이남지방을 중심으로 나쁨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현재 위성영상 보시면 전국을 대체로 맑은 하늘이지만 수도권과 충청지방을 중심으로 박무나 연무가 끼어있는 곳이 있습니다. 내일은 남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나절 예보로 알아보겠습니다. 중북부 지방 흐린 하늘 보이겠습니다. 서울 십육 도에서 이십사 도, 대전 십오 도에서 이십육 도 분포 예상됩니다. 동해안도 흐린 하늘에 속초 십칠 도에서 이십삼 도, 울진 십오 도에서 이십사 도 분포 보이겠습니다. 충청 이남은 구름 많은 하늘에 광주 십육 도에서 이십칠 도, 대구 십육 도에서 이십구 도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내일 해상의 하늘도 흐리거나 구름 많겠고요. 특히 서해상은 안개가 매우 짙게 끼겠습니다. 또 물결은 전해상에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금요일은 제주도에, 일요일은 남부와 제주도에 비가 내리겠고요. 금요일부터는 낮 기온이 삼십 도 가까이 올라 덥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보이지 않아 걱정인 미세먼지. 알 수 없어 더 불안한 우리 집 공기 상태. 소중한 우리 가족을 지키기 위한 현명한 엄마라면 알 수 없던 우리 집 공기 상태를 체계적으로 확인하고 올바른 행동 요령으로 관리합니다. 더불어 에너지 절약까지. 실내 공기와 에너지 관리의 새로운 시작. 에어가드k.